오만 관중이 숨죽인 순간 모두가 기대했던 캡틴의 발끝은 침묵했고 오히려 예측 불가능한 역습의 그림자가 태극전사들을 덮쳤습니다. 만약 이때 볼리비아의 한 골이 터졌다면 오늘 밤 우리는 전혀 다른 재앙을 목격했을 것이며 그 답답함이 폭발하기 직전의 긴장감을 삼팔칠 다시 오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대전 월드컵 경기장의 밤은 뜨거웠지만 경기장 위의 공기는 차갑게 식어 있었습니다.
전반 사십오 분은 그야말로 대한민국 축구팬들이 가장 싫어하는 졸전이라는 두 글자로 요약될 수 있었죠. 홍명보 감독이 이끄는 국가대표팀은 객관적인 전력차에도 불구하고 볼리비아의 견고하고 집요한 파이브백 수비 전술에 완벽히 갇혀버린 모습이었습니다. 우리는 황희찬과 이강인을 측면에 배치하며 틈을 만들어내려 시도했고 최전방과 중원으로 오가며 연계 플레이를 펼치는 손흥민의 존재도 분명했지만 볼리비아 페널티 박스 안으로 들어가는 마지막 패스는 번번이 상대의 발에 걸렸습니다.
지켜보는 이들은 물론 그라운드 위 선수들의 얼굴에도 미세한 초조함이 역력했습니다. 한국은 경기 내내 볼 점유율 육십오 퍼센트라는 압도적인 수치를 기록했지만 통계는 때로 현실을 속였습니다. 높은 점유율은 공을 소유하는 목적을 달성하지 못하고 그저 볼리비아 수비진 주위를 맴도는 무의미한 움직임으로 그쳤습니다. 결정적인 데이터는 유효 슈팅에서 나왔는데 한국의 유효 슈팅은 전반 단 이 회에 불과했고 오히려 수비적으로 일관했던 볼리비아의 유효 슈팅 삼 회보다 적은 수치였습니다. 이는 한국의 공격이 얼마나 비효율적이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지표였죠. 볼리비아는 수비에만 집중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공을 탈취할 때마다 지체 없이 전방으로 길게 공을 뿌렸고 한국 수비진은 그 예상치 못한 속도에 종종 당황했습니다. 전반 중반 김태현 선수의 볼 처리 미스로 인해 볼리비아에게 아찔한 일 대일 찬스를 허용했던 장면은 오늘 경기의 분위기를 완전히 뒤집을 뻔한 위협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결국 전반전은 영 대 영, 득점 없이 끝났고 하프타임 라커룸에서 홍명보 감독의 격앙된 목소리가 울려 퍼졌을 것이라는 추측이 난무했습니다. 후반전 시작과 동시에 한국은 변화를 시도했습니다. 선수들의 움직임에 간절함이 더해졌고 공격 템포는 확실히 빨라졌습니다.
후반 삼 분 오른쪽 측면에서 시작된 손흥민과 황희찬의 짧은 패스 플레이는 볼리비아 수비진 사이를 관통하며 잠시 희망을 보여줬습니다. 황희찬이 날카롭게 슈팅을 시도했지만 아쉽게도 이마저도 수비수의 몸에 맞고 튕겨나오며 골문을 외면했습니다. 여전히 골리앗의 성벽처럼 견고한 볼리비아의 골문은 좀처럼 열릴 기미를 보이지 않았고 관중석에서는 인내심을 잃은 탄식이 섞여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후반 십이 분 마침내 정체되었던 흐름을 깨뜨리는 결정적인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역습 상황에서 볼을 몰고 중앙으로 파고들던 황희찬이 상대 수비수의 태클에 걸려 넘어지며 프리킥을 얻어낸 것입니다. 위치는 페널티 박스 외곽, 골문으로부터 약 이십 미터 지점, 바로 이 지점, 전 세계 축구 팬들이라면 누구나 인정하는 명불허전 흥민존이었습니다. 경기장은 순식간에 정적이 감돌았습니다. 침묵 속에서 손흥민은 천천히 볼을 프리킥 지점에 내려놓았고 그의 시선은 오직 골문 왼쪽 구석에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수비벽은 두꺼웠지만 모두의 시선은 캡틴의 왼발에 쏠렸습니다. 중계진 역시 이 순간만큼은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지금입니다. 이 답답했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단 한 번의 기회. 모든 부담이 손흥민의 어깨에 실려 있습니다. 그가 바로 이 순간 개인의 능력으로 이 난국을 돌파할 수 있을까요? 심판의 휘슬이 울리자 손흥민은 특유의 짧은 보폭으로 달려나갔습니다. 그는 감아차기의 정석과도 같은 궤적을 만들어내기 위해 몸 전체를 이용했고 공은 수비벽을 절묘하게 넘어가며 회전을 시작했습니다. 공이 날아가는 그 찰나의 순간 볼리비아 골키퍼의 움직임은 이미 늦었습니다. 완벽하게 감겨 들어간 슈팅은 골대 구석을 정확히 노렸고 그가 수비를 뚫어내지 못하자 손흥민은 결국 공기의 흐름마저 뚫고 볼리비아의 골망을 가르며 선제골을 터뜨렸습니다. 대한민국 일 대 영 볼리비아, 경기의 분위기를 백팔십 도 뒤집는 그야말로 판타스틱한 다이렉트 프리킥 골이었습니다. 오십칠 분 만에 터져나온 이 한 골은 단순한 득점을 넘어 쌓여있던 모든 좌절과 초조함을 한 번에 해소시키는 강력한 카타르시스를 선사했습니다. 우리가 손흥민의 환상적인 프리킥 한 방으로 마침내 터져나온 카타르시스를 맛보기 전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을 옥죄었던 그 답답했던 전반전의 흐름을 먼저 뒤짚어봐야 합니다. 전반 사십오 분은 한마디로 졸전이었습니다. 홍명보 감독이 이끄는 대표팀은 분명 홈팬들 앞에서 의욕적으로 경기를 시작했지만 볼리비아가 들고 나온 치밀한 전술, 즉 극단적인 파이브백 기반의 질식 수비에 완벽하게 갇혀버렸습니다. 볼리비아는 중앙 수비를 두껍게 쌓아올리며 한국의 템포를 철저히 지연시켰고 우리의 공격은 좌우 측면을 맴돌다 다시 후방으로 연결되는 무의미한 횡패스의 반복이었습니다. 분명 볼 점유율은 육십오 퍼센트에 육박하며 일방적인 경기를 펼치는 듯 보였지만 축구는 점유율이 아니라 골로 이야기하는 스포츠임을 냉정하게 확인시켜주는 시간이었습니다. 이강인과 황희찬을 중심으로 한 측면 돌파는 번번이 볼리비아 수비의 육탄 방어에 가로막혔고 결국 우리의 에이스 손흥민마저 상대 진영 깊숙한 곳보다는 하프라인 근처로 내려와 공을 받아줘야 하는 비효율적인 연계 플레이에 힘을 소진해야 했습니다. 공격의 날카로움이 사라지자 경기장에는 초조함과 답답함의 기운만이 가득했습니다.
더욱 아찔했던 것은 한국이 오히려 볼리비아의 빠른 역습에 여러 차례 허를 찔렸다는 사실입니다. 전반 중반 김태련 선수의 볼처리 미스에서 시작된 위험천만한 일 대일 찬스는 가슴을 철렁하게 만들었습니다. 점유율은 높지만 유효 슈팅은 고작 이 회로 오히려 볼리비아의 삼 회보다 적은 수치였습니다. 이는 한국 공격진이 볼리비아의 견고한 빗장 수비를 전혀 뚫어내지 못했다는 명확한 증거이자 이 경기에서 집단 전술이 개인의 창의력을 억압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었습니다. 후반전이 시작되어도 그 흐름은 크게 바뀌지 않았습니다. 후반 삼 분 손흥민과 황희찬이 오랜만에 간결한 패스 플레이를 통해 슈팅 기회를 만들어냈지만 이마저도 수비벽에 막히며 좌절되었습니다. 관중석의 탄식은 더욱 깊어졌고 감독의 벤치에는 고뇌의 흔적이 역력했습니다. 이 답답함의 고리를 끊어낼 수 있는 것은 정교한 전술적 움직임이나 유기적인 팀워크가 아니었습니다. 이 막힌 경기의 물꼬를 트는 것은 오직 한 선수의 비범한 개인 능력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기회를 황희찬 선수가 만들어냈습니다. 후반 오십칠 분 페널티 에어리어 바깥쪽에서 얻어낸 프리킥 찬스. 그 지점은 손흥민에게는 명불허전 손흥민존이라 불리는 바로 그 마법의 위치였습니다.
전반전 내내 쌓였던 울분과 답답함, 그리고 축구 팬들의 염원을 모두 담아낸 듯 손흥민의 오른발을 떠난 공은 마치 미사일처럼 볼리비아의 수비벽을 피해 완벽한 궤적을 그리며 골문 구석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영 대 영의 침묵을 깨고 터져나온 이 한방은 단순히 점수를 일 대 영으로 만드는 골을 넘어 경기를 지배하던 답답함과 초조함이라는 보이지 않는 수비벽마저 함께 무너뜨리는 해방의 신호탄이었습니다.
결국 한국 축구의 난제를 해결하고 전술적 교착 상태를 깬 것은 시스템이 아닌 손흥민이라는 위대한 개인의 천재성이었습니다. 경기가 막바지로 흐르는 지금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것은 이 득점을 발판 삼아 선수들이 자신감을 되찾고 남은 시간 동안 더욱 공격적인 플레이를 펼치는 것입니다. 오늘 경기에서 손흥민의 프리킥골은 단순한 득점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여러분은 오늘 경기의 전반전 졸전의 원인이 볼리비아의 수비 전술 때문이라고 보시나요? 아니면 우리 대표팀의 공격 전술이 지나치게 단조로웠기 때문이라고 보시나요? 이 멋진 골 장면을 다시 보고 싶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다음 분석 영상도 놓치지 않도록 삼팔칠 오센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